왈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현대 러시아 해군의 가장 흥미롭고 야심찬 전투함 중 하나인 프로젝트 이만 삼백팔십육, 즉 덜즈키급 코르벳에 대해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이 새로운 세대의 러시아 전투함이 실제 작전 환경에 본격적으로 투입되는 중요한 해로 평가됩니다. 이 코르벳은 단순히 소형 전투함이 아닙니다. 이는 러시아 해군이 미래의 해상전에 대비하여 기술적 실험과 혁신을 시도하는 중요한 플랫폼입니다. 프로젝트 이만 삼백팔십육의 시작은 이천십 년대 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러시아는 기존 코르벳과 프리깃 사이의 공백을 메울 필요성을 절실히 느꼈습니다. 기존의 스트레구시급 프로젝트 이만 삼백팔십과 구르먀시급 프로젝트 이만 삼백팔십오는 어느 정도 성공적이었지만 장기적인 해상 작전에는 한계가 분명했습니다. 그래서 설계자들은 더 크고 더 은밀하며 더 다목적 임무에 대응할 수 있는 새로운 설계를 추구했습니다. 그 결과 등장한 것이 바로 프로젝트 이만 삼백팔십육입니다. 이 배는 덜즈키급으로도 알려져 있으며 이름 그대로 대담한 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덜즈키급은 외형부터 눈길을 끕니다. 전통적인 러시아 전함보다 더 미래지향적인 선체와 매끄러운 스텔스 설계를 특징으로 합니다. 선체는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이도록 기하학적으로 각을 살려 제작되었으며 상부 구조물 역시 최대한 단순하고 깔끔하게 디자인되었습니다. 이런 설계는 단순히 미학적 효과가 아니라 전자전과 현대 해상전에서 생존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전략적 선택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시점에서 덜즈키급은 해상 시운전을 거쳐 본격적인 실전 배치 단계에 돌입했습니다. 이는 러시아 해군에게 커다란 의미가 있습니다. 이 배는 단순히 근해 방어용이 아니라 원해 작전 능력을 갖춘 소형 전투함으로 자리매김하기 때문입니다. 길이는 약 백구 미터, 만재 배수량은 삼천사백 톤에 달합니다. 코르벳 치고는 상당히 크며 사실상 소형 프리깃에 가까운 덩치를 가졌습니다. 속력 또한 인상적입니다. 디젤과 가스터빈 복합 추진 시스템을 갖추어 최대 삼십 노트 이상의 속력을 낼 수 있습니다. 항속거리는 약 오천 해리에 달해 장기간 원해 작전도 가능합니다. 이는 기존 코르벳의 한계를 크게 넘어선 부분입니다. 무장 구성도 다양합니다. 선두에는 백 밀리미터 에이 백구십 함포가 장착되어 기본적인 화력 지원을 담당합니다. 이 함포는 대함, 대공, 대지 공격 모두 가능하며 분당 팔십 발 이상의 고속 발사가 가능합니다. 또한 함교 뒤편에는 최신형 적재식 수직 발사 시스템 브이엘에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브이엘에스에는 칼리브르 순항미사일, 오닉스 초음속 대함미사일, 그리고 향후 지르콘 극초음속 미사일까지 탑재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코르벳임에도 불구하고 전략적 타격 능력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방공 시스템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덜즈키급은 레도트, 레드웃 방공 미사일 시스템을 탑재하여 중거리 공중 위협에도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는 기존 코르벳의 단거리 방어 능력에서 한 단계 발전한 개념입니다. 근접 방어는 에이케이 육삼공 엠 근접방어 무기체계 씨아이더블유에스와 최신 전자전 시스템이 맞습니다.
또한 대잠 능력도 뛰어납니다. 선체 소나와 견인형 소나를 동시에 장착해 잠수함 탐지 범위가 크게 확장되었습니다. 함 위에는 대잠 로켓 발사기와 어뢰 발사관이 설치되어 있으며 필요시 헬리콥터를 이용한 대잠 작전도 가능합니다. 이 배는 항공작전 능력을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헬리콥터 격납고와 착륙 데크가 마련되어 있어 카 이십칠 대잠 헬리콥터나 무인기를 운영할 수 있습니다. 이 점은 장거리 탐색과 대잠 작전의 큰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승조원은 약 팔십 명에서 백이십 명 사이이며 자동화 시스템 덕분에 비교적 적은 인원으로도 운영할 수 있습니다. 내부는 최신 디지털 전투 관리 시스템으로 통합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항해, 전투, 정비가 모두 네트워크 기반으로 이루어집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덜즈키급은 단순히 러시아 해군만을 위한 실험작이 아니라 수출 시장까지 겨냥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시아, 중동, 아프리카 일부 국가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이는 러시아 방산 산업의 중요한 수출 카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도전 과제도 많습니다. 개발 과정에서 여러 차례 지연이 있었고 비용 상승 문제도 꾸준히 제기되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덜즈키급이 과도하게 복잡한 시스템을 탑재해 운용 유지가 어려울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또한 서방의 제재로 인해 첨단 전자 장비와 부품 조달에 어려움이 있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러시아는 국산화와 기술 대체를 통해 이 문제를 점차 극복하려 하고 있습니다. 덜즈키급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다목적성입니다. 대공, 대함, 대잠, 지상 공격까지 하나의 플랫폼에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현대 해군이 추구하는 모듈형 설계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무장은 모듈식으로 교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임무에 따라 장비 구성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잠 작전에 집중할 때는 어뢰와 소나 장비를 강화할 수 있고 원거리 공격 임무 시에는 순항미사일 탑재량을 늘릴 수 있습니다. 이런 융통성은 작은 배에서 더 큰 작전 효과를 낼 수 있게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덜즈키급은 여전히 시운전 단계